안녕하십니까, 와니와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촬영하게 된 이유는 요즘 인기 있는 스포츠의 하나인 서핑이 굉장히 요즘에 인기가 많죠. 겨울, 추운 겨울에 동해권의 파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서퍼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오세요. 그래서 제가 가끔 서퍼분들 타는 영상을 촬영을 하는데 아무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춥습니다. 그래서 고민 고민 하다가 포항 서프홀릭 사장님께서 요 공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따뜻하게 촬영을 할 수 있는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만의 촬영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랑 함께 가시죠. 일단 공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무로 만들 건데요. 필요한 재료하고 연장 챙겨 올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힘들어요. View 한번 보시죠, view. 진짜 이쁘죠? 포항 신항만. 이쯤 되겠나? 뭔가 이렇게 나무랑 연장 챙겨왔습니다. 챙겨왔고요. 밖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바람 소리랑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저만의 영상 촬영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자체 부금 따라 따라 따 따 따 따. 볼까요? 하나 들어갑니다. 보기에는 굉장히 허접해 보이지만은 진짜 생각외로 여기가 굉장히 따뜻합니다. 생각외로 따뜻해요. 지금 바람 많이 부는데 정말 따뜻합니다. 하하. 일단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파도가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어쨌든 내일 돼봐야 알겠지만은 아무튼 내일은 한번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촬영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로 너무 춥네요. 내일은 한번 여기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볼 생각입니다. 진짜 뷰가 굉장히 좋네요. <laughs> 생각외로 허접해 보이지만은 정말 따뜻합니다. 네, 한번 궁금하시는 분은 한번 이용해 보세요. 네, 언제든지 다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마무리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와니와니였습니다.